문제 해결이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그 앞에 나와서 잠깐 오 분, 십 분 동안 이 앞에서 문제를 볼 겁니다. 문제를 볼 때 왜 정리할 일 번 적어보세요.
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과 팀장 정성진입니다. 제가 받은 문제 일 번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수학이 문제고요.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함수를 y는 지엑스라고 하자. 그리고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일 어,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지금 k일 때 이제 상수 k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. 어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, 고이는 이 등급 이상, 그리고 고삼은 어, 삼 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극한이니까 limit x가 뭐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L이라고 하는 극한값을 갖는 경우에 limit x가 a로 갈 때 지금 지엑스가 영이면 김 선생님 어떻게 되죠? 그 다음 우리가 찾아야 될 게.
에프엑스도 영.
네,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다. 이게 가장 중요한 조건이고요. 그리고 다항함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체크 포인트를 가지고 어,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에서 삼 차 함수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할 일 우리가 이제 삼 차 함수를 찾는 게 목표입니다. 그래서 삼 차 함수 찾기 위해서 저 두 조건을 활용을 할 텐데요. 그 다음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지엑스라고 하는 게 에프엑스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이 식을 x 빼기 이로 이제 바꿔놓고 문제를 설명하겠습니다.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 그리고 지엑스를 f x 빼기 이 분의 에프엑스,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. 따라서 x가 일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가 결국 에프일이 되고 이 값이 영이 됩니다. 자, 그 말은 결국 뭐냐면 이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, 그리고 그다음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일 그리고 f x 빼기 이분의 에프엑스가 지금 k라고 하는 극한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 지금 어, 에프 일이 영입니다. 그래서 x가 삼으로 가면 결국 삼 빼기는 일이니까 분모가 영으로 하기 때문에 당연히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fx 역시 영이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조건에 따라서 이제 에프엑스를 x 빼기 일 그리고 x 빼기 삼 그 다음에 x 플러스 a 이렇게 어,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식을 다시 정리하게 되면 x 빼기 일 그리고 fx 빼기 이 분의 지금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그리고 x 빼기 삼 그리고 x 플러스 a 그리고 x 빼기 일 그 다음에 x 빼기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결국 x 빼기 삼 x 빼기 오 x 빼기 이 플러스 a가 되기 때문에 결국 어, 약분을 해주면 이 식 자체를 x 빼기 오 그리고 x 빼기 이 플러스 a 분의 x 플러스 a를 해놓고 이제 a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오 x 빼기 플러스 a 분의 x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사 그리고 어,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분의 지금 어, 일 플러스 a가 되고 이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식을 정리해주면 어, 이, 일 플러스 a가 결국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되고 약분해서 이제 계산 마무리하면 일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, 그래서 a는 이항해주면 삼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limit x가 지금 삼으로 갈 때 조식 그대로 다시 써서 정리해주면 일단 삼 빼기 오 그리고 어, 삼 플러스 일 그리고 지금 삼 플러스 어, 삼이 돼서 마이너스 지금 팔분의 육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 자체 풀이는 이제 별로 이렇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제 문제가 이 그 함수를 잡는 것 자체에 대해서 학생들이 판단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뭐 지금 제가 이제 이 등급에 대해 설명했지만 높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계산 과정을 줄여서 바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밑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왜 그렇게 되는지 이제 이, 이 문제 말고 다른 문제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연습시킨 다음에 문제를 설명하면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출제율은 뭐 함수의 극한 문제는 항상 출제되기 때문에 일단 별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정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난이도는 어 지금 일단 방향성만 잡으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게 이제 연결되고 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평행이동에 대해서 좀 이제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면 계산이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, 그 부분만 처리하게 되면 이제 계산이 좀 빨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난이도는 삼 점 오 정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
김경일 선생님 평가해 주시죠.
대상 등급에 맞게 풀이 과정도 이렇게 잘 써주시면서 좀 이제 풀이 과정 쓰시면서도 지루하지 않게 좀 속도감 있게 잘 설명해 주신 것 같고요. 막힘없이 이제 한 번에 잘 설명을 해주셔서 이해하는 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
일 번 문제, 수학 이 문제 잘 설명하셨는데 어, 그때 지적했다시피 좀 판서가 좀 더 간결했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요.